출발 시간 6시 33분. 6시 33분. 2020년 5월 12일 훈련 5일차, 훈련 5일차. 날씨가 흐립니다. 비는 안 오는데 비 올 것 같이 잔뜩 흐립니다. 비옷을 배낭에 넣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서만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합니다. 걷기 운동에 대해서 좋은 점, 걷기 운동에 좋은 점, 저 혼자만의 의병철학 자유민주로 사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자유를 느낀다. 자유를 느낀다. 걷기 운동은 어디든지 어떻게든 갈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공짜입니다. 돈이 안 됩니다. 등록비, 사범비, 트레이너비 없습니다. 운동화 없으면 맨발로 걸어도 됩니다. 민첩한 몸매가 됩니다. 달리기 선수들은 대부분 축구든 뭐든 스포츠도 달리기를, 걷기를 주로 하는 선수는 몸매가 민첩합니다. 주도적인 생각, 주도적인 사색, thinking, 양심의 자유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방상역 사거리만 오면은 아주 기분이 잡힙니다. 저 개땡땡이 같은 현수막 때문입니다. 하나도 정의롭지도 않고 하나도 나라답지도 않은 취임 3주년 문쩝쩝이, 저거는 정말 최악의 5,000명 서상 최악의 정권입니다. 정말로 기분이 잡힙니다. 할 수 없이 신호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견뎌내겠습니다. 5시 56분 한강공원 노들길 나들목 1.8km 걸어서 왔습니다. 의병 철학으로서의 걷기 운동의 장점, 자유민주, 자유를 느낀다. 유일한 공짜 운동이다. 민첩한 몸매를 만들 수 있다. 주도적인, 주인공적인 혼자만의 사색을 할 수 있다. 즉 양심의 자유를 느낀다. 자유민주, 자유민주, 자유민주. 이런 걷기 운동의 자유가 북한에 있을까요? 없지 않습니까? 이승만 대통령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를 잘 살게 부국의 나라를 만들어 줬습니다. 우리는 배은망덕해서는 안 됩니다. 배은망덕입니다. 지금은. 그를 아는지 모르는지 무심하게 운동객들은 왔다 갔다 합니다.
영상일기 촬영이 좋은 점, 문자 대한민국, 대한민국으로 어저께 한 거 다시 하겠습니다. 대단한 기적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흥분이 되고 재미가 있습니다. 재미를 느낀다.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한강의 변화를 매일매일 영상으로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또 소중한 자료도 될 수 있다는 기쁨이 있습니다. 민초 의병이 애국 철학을 시청자님들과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국민 교재가 될 수 있는 동영상 일기이기 때문에 게을러지거나 포기할 수가 없어서 저도 매일 할 수 있게 됩니다. 대한민국 의병 평행봉 영상 일기의 장점이었습니다. 예, 다른 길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한강변이 아닌, 그러니까 여의도 의사당 쪽에 그 길 가까이에 있는 또 다른 길로 가보고 있습니다. 운동을 결심하게 된 이유, 어버이날에 아들, 딸, 며느리 사이가 효도를 하는 것을 보고 이들에게 불효자가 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즉 장병에 효자 없다라는 우리 격언 속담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고혈압, 당뇨, 또 심장병, 부정맥, 또 신장, 단백뇨, 신장, 콩팥, 그것도 나쁘고 여러 가지가 또 간장도 나쁘고 간염에서 아주 종합병원입니다. 6개월마다 삼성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또 체중이 93kg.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강대교 밑에 운동시설이 있는 곳에 도착이 했습니다. 운동객들도 여러분 보입니다.
오늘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1시간은 채우겠습니다. 1시간 채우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지금 7시 40분 도착. 여기서 한 1시간 5분 정도 걸리고 왔습니다. 6, 7, 8, 9. 예, 운동을 마치고 평행봉, 목표한 평행봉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팔이 6개월 전부터 아팠던 회전근개골 파열 때문에 정확하게 못하는 것이 지금 난점입니다. 이것도 극복을 해야겠습니다. 운동 종료 시간이 8시 32분. 50여 분 조금 지났네요. 1시간을 돌아가는 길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천금보다 좋은 말 한마디를 이 장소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금보다 좋은 말, 천금 지금 현재 시세로 10억입니다. 10억보다 좋은 말 한마디. 행복, 사랑이 있는 고생, 행복을 주제로 하는 글 모집에 응모해서 당선작이 된 저의 글입니다. 낭독을 하겠습니다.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입니다. 이 말은 나의 오랜 의문점을 일거에 풀어준 말이다. 무슨 의문점이냐? 우리 어머니는 과연 행복일까 불행일까 그겁니다. 주폭 남편과 칠남매 어머니의 행복은, 우리 가족은 칠남매가 초가 삼칸집에 살았습니다. 아버지는 목수인데 애주가라기보다는 폭주가였습니다. 술을 마시기만 하면 주정이 심하였습니다. 아버지 주정 부름에 어머니와 우리는 참으로 힘들었고, 특히 어머니는 너희들 아니면 내가 벌써 죽었다며 울고 지내시는 모습을 보며 저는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습니다. 나는 절대 커서 술주정만은 하지 않겠다고 했고, 성인이 되어서도 애주가이면서도 술을 마시면 화도 풀리고 싸우지도 않고 너그러워진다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아버지가 반면교사가 된 셈입니다. 커서도 어머니만 생각하면 마음이 안쓰럽습니다. 어머니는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불행히 삶만을 살다 가신 것이라고 그저 안타까운 마음뿐이었습니다. 아, 우리 어머니는 무슨 낙으로 살았을까? 참으로도 그리도 불쌍하게 사신 인생, 72세에 일찍 돌아가신 어머니, 부디 저승에서라도 행복의 낙을 누리소서 하는 마음이 늘 마음속 차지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60이 넘어야 철이 든다고 제가 유교 철학을 공부해서 박사가 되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김영석 교수 말대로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라는 말을 듣고, 아, 우리 어머니의 인생이 7남매를 어려운 여건에도 키우고 결혼시켰으니 행복을 누리신 거구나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느끼는 불가사의가 있습니다. 불가사의. 아니, 어떻게 초가삼간집에서 7남매를 낳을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그 제주도 저희 동네에 모텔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시절인데 전혀 내가 눈치도 못 채거나, 그런데 나 이후로 동생이 4명이나 만드는 부부사랑을 할 수 있었을 건가, 어떻게 할 수 있었을 건가. 초가삼간 집인데 큰 방하고 작은 방 하나뿐이었는데 참으로 신기했습니다. 지금도 신기합니다. 주정에서 깨어난 아버지는 정말 인자하였습니다. 어머니가 아버지의 주정을 미워하다가도 가끔씩 보신탕도 정성스럽게 해 주시고 보약도 다려주시고, 새끼회라는 게 제주도에서는 돼지 새끼회라는 아주 특별한 강장 음식이 있었습니다. 새끼회를 만들어 주시고 하는 걸 보았는데 이제 와서 생각하니 두 분만이 사랑이 비법이었는가 이제 이해가 됩니다. 사랑이 있는 고생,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란 것을 확실하게 공감이 됩니다. 아, 나도 사랑이 있는 고생을, 시집간 딸이 있습니다. 외손자 하나만 낳고 그만두겠다고 하는 것을 사랑 있는 고생이 행복이라는 말로 권유를 하였습니다. 아주 꼬시고 그랬습니다. 친정집에서가. 둘째 외손자를 낳았습니다. 고생은 되겠지만 그게 행복인 것을 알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둘째 외손자가 100일도 못 돼서 폐렴 증세로 입원을 하였습니다. 아, 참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너무나 안쓰럽고, 둘째를 낳으라고 한 내가 이게 내가 무슨 짓을 했나 자괴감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둘째도 태어나서 이제 좀 많이 자라서 미소 짓고 애교 부리고 자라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행복을 누린 거로구나. 그렇게 해서 하모니식 대표 신백훈으로 응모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응모 작품이고요. 오늘 우리 시청자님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이 외손자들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문재인 악독 정권이 포퓰리즘 사회주의로 득세하고 진정 힘없는 서민이 살기 어려운 나라가 되어 후손에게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후손을 위해 사랑이 있는 고생으로 애국운동에 고생하면서 해야겠습니다. 내가 행복이란 걸 알기에는 즐거운 다짐입니다. 그래서 의병을 합니다. 의병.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다 또라이로 하는 것 같습니다. 대화를 해보면 전부 문재인 정권에 속고, 아니 문재인 정권에 눈치 보고, 아니 겁먹고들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참 친구 지인 만나기 싫습니다. 그래서 요즘 소원합니다. 근데 또한 마음고생인데 나라 사랑으로 마음고생이니, 또 나라 사랑을 실천하는 것으로 마음고생이니 이 또한 행복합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0억보다 좋은 말 한마디 했습니다. 귀가하는 길에 유리창 청소하는 맞습니다. 이게 다 더불어 사는 화해부동산입니다. 귀가 시간 9시 50분.